예, 성탄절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한 주간 남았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성탄의 은혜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이면 성탄절입니다. 누구의 생일로 지켜요? 예수님의 생일로 지키죠. 성탄절날 생일인 사람은 자기들 생일이 맞지만은 예수님의 생일로 지킵니다. 근데 선물은 누가 받죠?
저희들이 봤습니다.
<laughs> 선물은 우리가 받고 또 우리가 서로 나눠주고 그렇게 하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여러분 실제 생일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을 예수님의 생일로 지키자고 정한 날이죠. 이단들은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괜히 예수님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다 막 그렇게 우기고 하면 우리의 무식이 탄로나니까 여러분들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태어난 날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저 지키는 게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킬 뿐인 것이죠. 그래도 생일은 생일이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해야 합니다. 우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그냥 생일이라 하지 않고 성탄이다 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 석가모니 정도만 되어도 석가의 생일이라 하지 않죠. 석가 탄신일 정도 그렇게 말합니다. 예, 생일보다 더 높인 말이 생신인데 그보다 더 훨씬 가치 있고 위대한 분이 태어남을 기릴 때 탄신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어, 그럼 어떤 의미를 지니고, 지니고 있을까요? 예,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데 의미로 따지자면은 천지창조와 비슷한 의미를 지닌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를 기독교에서는 직선적인 역사관이라고 합니다. 직선적인 역사관. 직선적인 역사관이라는 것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음을 말하는 것이죠. 불교의 윤회설과 다르고 헬라의 순환론과도 다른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직선적인 역사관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인류의 시작은 영원에서 어, 하나님이 물질적이고 시간의 제약을 받는 이 세상을 창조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인류의 끝은 물질적이고 시간의 제약을 받는 세상이 끝나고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면서 끝이 나게 되죠. 좀 말이 어려운데, 이 물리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을 또 이 우주를 창조하시면서 시작되고 또 그게 영원으로 들어가면서 이 땅의 시간들이 끝이 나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신이 물리적이고 시간의 제약을 받는 인간의 세상으로 어, 인간의 육체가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과 인간 사이에 천지 창조 이후로 가장 의미 있는 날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로 태어나신 날입니다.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난 날이기 때문입니다. 인류 역사에 딱 한 번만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이죠. 우리 천지 창조 이후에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것은 딱 한 번 예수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날이 얼마나 가치 있는 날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가 되어 오신 그 성탄절과 맞먹을 아주 의미 있는 날이 또 한 번 앞으로 오게 될 텐데 어떤 날일까요?
재림의
네, 재림의 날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바로 재림의 날입니다. 이 물리적이고 시간의 제약을 받는 세상이 끝이 나고 영원으로 함께 포함되어지는 의미 있는 날이 바로 그 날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로 오실 것이라는 말씀은 구약 성경에 수도 없이 예언되어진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은 그야말로 인류 역사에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 그냥 오시지 않고 구약 성경에 많은 예언들을 하시고 그 예언들이 이루어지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시기 몇천 년 전부터 이미 예언되어졌습니다. 제일 옛날에 가장 옛날에 예언되어진 말씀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말씀은 제일 처음 사람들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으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죄를 지을 때부터, 아니 창조하기 이전부터 인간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이죠. 그 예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일 장 말씀은 구약에 수없이 말씀하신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떤 한 여자와 대화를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이십육 절에 보면 여섯째 달에 라고 시작하고 있죠. 여섯째 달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이 잉태된 지 육 개월이 되는 날, 달입니다. 그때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 가브리엘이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를 찾아오죠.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로다. 이 천사의 인사가 정말 복된 인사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도 복된 것이죠. 그리고 평안한 것도 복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도 역시 복된 것이죠. 정말 복된 인사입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리아가 듣더니 천사가 나에게 이 무슨 인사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하는데 천사가 천, 천백력 같은 말을 합니다. 마리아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다윗의 위에 앉아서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리아가 이해가 안 돼서 말을 하죠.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다른 말로는 처녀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랬더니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증거를 대죠. 그 증거로 나이 많아서 아기를 낳지 못하던 친족 엘리사벳이 잉태되었고 벌써 육 개월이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예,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과 어, 마리아는 예, 서로 친족인데, 여러분 주보 사이 간지 보시면 누가복음 일 장 칠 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주보 사이 간지 누가복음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이 나이가 많은 것이 그냥 나이가 많은 정도가 아니라 아기 낳는 것을 포기해야 할 만큼 나이가 많았다는 것이죠. 남편 사가랴는 이 사를 자, 이 사실을 잘 믿지 못하겠다고 말을 했다가, 왜냐하면 나이가 많은 사람이, 우리가 이제 우리 박희우 권사님 정도 되는 사람이 아기를 낳을 거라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겠어요? 아멘 믿습니다 하겠습니까? 아니면 웃겠어요? 웃겠죠. 네. 여자로서의 그 자녀 생산 능력이 지금 떨어졌다는 겁니다. 안 된다는 거죠. 물리적으로는 안 된다고 할 때 아기를 낳을 것이다 하니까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웃었지요. 웃고 못 믿겠다고 하니까 내가 한 말을 못 믿었으니까 네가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제사장이었던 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그 제사 섬기는 일을 하다가 벙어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 부인이 아기를 낳고 난 다음에 입이 풀려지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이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이 임신해서 벌써 육 개월이 됐다는 겁니다. 여자로서의 능력을 상실했는데 아기를 지금 배어서 육 개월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처녀가 아기 낳는 것, 또 못 낳는 것, 그건 하나님 앞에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증거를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천사가 늙어서 아기를 낳지 못한다고 하는 그 엘리사벳의 임신 사실을 예로 들면서 마리아에게도 이렇게 잉태어지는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우리 한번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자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우리 여종들 많은데 여종들 다 따라해 봅시다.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제 그렇게 하고 천사가 떠나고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자기 친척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은데 임신했다니까 또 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자기가 임신했다면 이런 배가 불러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잠시 이제 소문도 돌고 할 수 있으니까 피신해서 그 엘리사벳의 집에 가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와서 문안을 하자 뱃속에서 아이가 뛰어놀고 엘리사벳이 성령에 충만해서 노래를 부르죠. 뱃속에 있는 이 아이는 나중에 세례 요한이 되죠. 세례 요한이 될 아이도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를 보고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어놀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사십오 절, 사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참 믿기 힘든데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고 물로 포도주를 변하게 하신 말씀이고 또 맹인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한 말씀이고 죽은 나사로를 살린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이 능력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본 이 마리아의 고백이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여러분들 여종들은 다 이야기했는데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런데 우리는 당사자가 아니니까 그 사실이 직접 우리에게, 우리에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만약 말씀대로 이 마리아에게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마리아가 고백을 했는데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됐냐? 약혼한 처녀가 결혼하기도 전에 배가 불러오면서 임신을 했다. 그것도 약혼한 남자가 남자의 아이가, 아이가 아닌 다른 남자의 아이를, 바로 파혼감입니다. 실제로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은 파혼을 생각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주보 사이 간지 보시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금방 읽은 우리 마태복음의 말씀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약혼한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안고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가만히 끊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파혼을 한다는 말입니다. 파혼을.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이니까 가만히 끊죠. 그러면 요셉이 아니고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끊을까요? 시끄럽게 끊는다는 겁니다. 이 파혼의 책임이 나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부정을 저지른 저 여자한테 있는 것이라고, 나는 피해자라고 하면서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율법에 의하면 간음한 여자가 되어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요셉은 점잖은 사람이어서, 의로운 사람이어서 그렇게 시끄럽게 끝내지 않고, 자기가 한때 약혼했던 사람이 임신해서 뭐 아기가, 아기를 이제 뺐다니까 그래도 어, 그 사람이 잘못되는 걸 바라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조용히 시끄럽지 않게 조용히 끝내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요셉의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를 버리지 말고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으라고 말씀을 하죠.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게 될 텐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라는 말까지 듣게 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현몽을 해주지 않았다면 마리아는 파혼을 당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돌에 맞아 죽지 않더라, 않는다 할지라도 미혼모가 되어서 일평생 손가락질 받으면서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했을 때는 이런 것을 예상하지 못했을까요? 충분히 예상을 하고 지금 그것까지도 다 감당하겠다는 그런 말인 겁니다.
또 그런 아들을 주실 때는 돌에 맞아 죽지는 하지 않겠, 죽게 하지는 않겠지 하는 그런 믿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믿기로는 하나님께서는 또는 성령님은 아무리 하나님 뜻이라도 사람을 억지로 감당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보면 이 마리아에게 성령의 힘으로 억지로 임신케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격 대 인격으로 찾아오셔서 분명히 묻죠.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네가 임신할 것이고 그 아들은 만민을 구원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잘 믿기지 않지만 설명을 듣고 나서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고백을 듣고 난 후에 하나님은 그 일을 추진해 나가십니다. 역사에 여러분, 만약이라는 그런 가정이 있을 수는 없지만 만약이라는 가정을 넣어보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이고 주님, 왜 하필이면 접니까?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습니다. 나는 이미 약혼한 몸이니까 저는 싫습니다. 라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억지로 마리아를 임신시키고 하나님의 일을 그대로 진행시켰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는 다른 사람을 찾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다른 제이의 마리아, 제삼의 마리아를 찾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마리아가 평범하게 결혼해서 아들 낳고 잘 살았을지는 몰라도 온 인류를 구원한 메시아의 어머니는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물론 악령은, 성령이 아닌 악령은 그렇게 합니다. 악령은 사람을 인격으로 대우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우리를 점령해버리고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마음대로 해버립니다. 그렇지만 성령은 하나님의 뜻이라도 억지로 하지 않고 우리가 납득하고 동의하고 받아들일 때 그 일을 이루어 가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구약의 여러분, 모세라는 사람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집트 애굽에서 종노릇하고 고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라는 사람을 준비시킵니다. 몇 년 동안? 예, 팔십 년 동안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를 찾아와서 내 백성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네가 좀 가서 내 명령대로 그들을 구원해 내라. 모세가 당장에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합니까? 모세가 가기 싫어하죠. 뒤로 뺍니다. 아닙니다. 나는 말을 잘 못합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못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몇 번씩이나 부탁을 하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화를 내시면서까지 그 일을 좀 맡아달라고 하죠. 결국 모세 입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까지 설득하고 격려하고 또 조금 위협도 하시면서 그렇게 내가 하겠습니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진행시켜 나가죠. 애굽을, 애굽에서 구원시키시는 하나님의 일을 진행시켜 나가시는 겁니다. 온 인류를 구원시키기 위한 계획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부터, 어쩌면 그 이전부터 계획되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구약에 예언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적인 사건이 지금 마리아를 통해서 지금 이루어지려고 합니다. 하지만은 마리아의 동의와 순종이 필요했던 것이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순종과 믿음의 헌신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사용하셨습니다. 첫 번째 성탄절날, 우리 지금 뭐 이천 몇 번의 성탄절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첫 번째 성탄절날 예수님이 주인공이라면은 조연이면서 주인공 못지않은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이, 이 마리아일 것입니다. 마리아가 없다면 어떻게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마리아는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결단과 헌신과 순종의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죠. 우리 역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비춰지고 보여질 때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남종이오니, 남종이란 말 안 쓰죠. 그냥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런 고백으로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의 순종과 헌신의 믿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뜻이 보여졌을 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는 마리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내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